이제 일단 활성도 있는 애들을 먼저 노려보겠습니다.
미묘하지만 물속에선 분명 변화가 일어나고 있었죠.
반응이 있어요. 근데 애들이 아직까지는 그렇게 뭐 덥석덥석 문다 이런 게 아니에요. 바이트가 아니고 애들이 이제 살짝살짝 건드리는 애들이 있어요. 그만큼 예민하다는 거죠. 먹진 않고 그냥 부리로 톡톡 치는 거예요. 아까는 여울이 형성돼서 조금 그 포인트가 여울 쪽으로 많이 치우쳤으면 이곳은 여울이 눈에 띄진 않지만 속여울이 있는 곳이에요. 그렇다고 강한 여울도 아니고 그냥 잔잔하게 흐르는. 일단 홍천강은 물이 맑잖아요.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시야로 돌 있는 부분하고 모래 있는 부분하고 확연히 구분을 해요. 근데 이제 minnow로 거기서 이제 수심을 찾아내고 어느 정도 수심까지 들어가는 minnow를 써, 써서 거기에 이제 바위가 얼마만큼 튀어나와 있는지 그거를 파악할 수 있어요. 밤에 진입하신 분들은 뭐 지그 헤드를 써갖고 바닥 지형 읽고 그러는 편이고요.
모래와 바위가 만나는 지점. 틈 속에 몸을 숨길 수 있는 곳. 쏘가리가 존재하는 곳입니다.
그래서 여러 이제 여러 패턴을 제가 이제 좀 빠르게 하지만 뭐 스테이도 많이 주고 뭐 한 세네 번 끌 거 한두 번씩 가끔씩 쳐주고 이렇게 패턴을 조금씩 바꾸고 있어요. 어떤 분들은 저에게 물어봐요. 액션을 어떻게 주세요? 근데 저는 뭐 막 하다가 저도 몰라요. 제가 어떻게 줄지. 그냥 손이 알아서 막 주고 있고 한쪽 손은 뭐 알아서 돌아가고 있고. 자, 왔습니다. 입질. 사이즈가 좀 이제 평균 그냥 홍천강 사이즈인데 어우, 힘이 많이 붙었어요. 오. 지금 재밌게 낚시를 즐기는 가운데 쏘가리가 한 마리가 보여줬는데요. 어, 지금 이 녀석은 지금 제가 봤을 때 먹이 활동을 많이 한 게 아니에요. 아직 산란이 안 끝났고 지금 배면을 보니까 박혀있다 나오는 애인데요.
바닥에 완전히 은신해 있다가 지금 알짜리를 찾고 있는 건지, 이게 바닥에 있는 애들이 좀 뭐라 그럴까, 바닥에 붙어 있고 많이 활동량이 적으면 이제 거머리들이 이 배에 많이 붙어요. 그래서 피를 많이 빨아먹거든요. 지금 멍자국이랑 핏자국. 대체적으로 큰 사이즈들이 먼저 산란을 끝내고요. 그 다음에 요런 사이즈들이 이제 산란하는데 얘는 그 산란 타이밍을 놓친 것 같아요. 그 먹이가 끝나면 산란을 못한 애들을 많이 봐요. 먹으려고 하는 거 딱 달려드니까 활성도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. 지금 아직 산란을 못 끝낸 개체인 것 같습니다. 빨리 보내줘야 될 것 같아요. 산란 잘하고, 어이구, 놔라. 잘가. 지금 제가 사용하는 이 로드는 보론대입니다. 보론이 인장 강력이 엄청 좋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보론대를 보강해서 만든 거, 거예요. 너무 강하다고 좋은 게 아니기 때문에 보론을 이용해서 로드를 보강한 거예요. 그래서 보시면 minnow 치는데 일단 길이가 길고 강하고 감도 면에서도 일반 카본보다는 보론이 전달력이 훨씬 좋고요. 빠른 액션에 너무 유리한 것 같아요. 저는 좀 편견이 있는 편이었거든요. 좀 대가 짧아야 되고 긴 거는 복원력이 좀 느려요, 짧은 대보다. 그렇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좀 짧은 대를 선호했었는데 지금 이 로드를 써보니까 엄청 엄청 마음에 들어요. 그러니까 복원력도 빠르고 액션 주기에도 좀 편하고, 그리고 진짜 바이트 받았을 때 그 전달력 손에 다 느껴지고 툭 하는 입질 너무 좋았어요. 활성도는 이 정도 활성도는 너무 좋다고 생각을 해요. 지금 뭐 그렇게 많이 나오는 건 아니지만 작은 애들도 과감하게, 오히려 큰 애들이 그냥 와서 그냥 툭 먹어주는 경우도 많아요.
물속을 두드린 효과일까요? 시간이 지나서일까요? 많은 생각이 들게 하는 시간입니다.
힌트는 지금 뭐 그렇게 활동적이긴 않, 않은 것 같아요. 딱 말하다가 데리고 와서 스테이하고 딱 있는 중간에서 따라와서 물었다기보다는 그냥 그 주변에 은신해 있다가 때려 문 것 같아요. 그러면 저 개체수는 산란하려고 이제 산란 자리에 있는 애들이고, 좀 더 쳐보고 그 주위에서 좀 나온다 싶으면 거기는 산란터인 것 같아요. 한번 더 쳐보겠습니다.
왔어요.
추측이 현실이 되는 입질. 바로 이 점이 캐스팅을 멈출 수 없는 명확한 이유가 됩니다. 쏘가리의 크기는 그 다음 이야기일 뿐입니다.
네. 자, 홍천강 평균 사이즈입니다. 너무 귀여워요. 이 오히려 저는 큰 애들보다 이 작은 애들이 엄청 귀여워요. 큰 애들은 무늬가 많이 퍼져 있거든요. 그리고 흐릿흐릿하고. 근데 얘네들 보면은, 아, 얘도 좀 물이, 수온이 좀 떨어져서 그런지, 근데 얘네가 톡톡톡톡 쳐주면 또 무늬가 살아나요. 이렇게 보면 작아도 무늬가 있을 건 다 있습니다. 자, 너무 이쁘죠? 자, 이런 애들이 너무 귀엽고 이뻐요. 보면은 지금 같은 자리를 노려갖고 한 마리를 더 뺐는데 뭐 산란 자리는 아닌 것 같아요. 음, 그냥 은신해 있는 애들. 그 아까 그 놈은 이제 산란을 못해서 좀 은신해 있는 녀석들 같습니다. 자, 요 녀석도 보면 배에 빨간 점들이 보이죠. 그리고 이것도 바닥에 완전히 붙어있던 애 같아요. 많이 놀란 것 같으니까 자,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뭐 작다고 사람들이 무시를 하는데 이런 애들이 커서 큰 사이즈가 되고, 뭐 작은 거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. 저는 큰 녀석들보다는 작은 녀석들을 많이 노려요. 이제 큰 걸 노리게 되면 많이 힘들어요. 뭐 제압하는데도 힘들고, 그런 큰 녀석들이 있는 곳을 또 찾아가야 되니까. 근데 홍천은 일상생활에서 나와서 그냥 뭐 작은 애들 보기에는 취미 삼아 나와서 한두 마리 보고 집으로 이제 가고, 그리고 취미 생활로 즐기기에는 홍천강만한 곳이 없는 것 같아요.
밤 사이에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. 홍천의 아침은 과연 어떨까요?
별로 그렇게 기대는 하진 않아요. 뭐 아침 피딩에 그렇게 기대를 하고 들어오지는 않, 않았는데 혹시나 하는 기대감 때문에 왔어요. 아, 떨어졌어요. 와, 입질이 딱 물고 터는데 정말 살짝 문 그 느낌. 수온이나 비에 영향이 있겠지만 확실히 먹을 애들은 아니에요. 그리고 많이 예민해져 있고요.
꺽지 느낌을 많이 받은 것 같아요. 작게 작게 가니까 이제 대상어가 꺽지까지도 포함되는. 홍천강은 꺽지 낚시하기에는 정말 좋은 포인트 같아요. 마리수도 볼 수 있고, 대신 뭐 그렇게 큰 사이즈들은 없는.
꺽지로 추정되는 바이트 외에 큰 반응이 없습니다. 비도 더욱 거칠어지고 있었지요. 목적지인 교각까지 탐색을 이어갔지만 쏘가리를 만날 순 없었습니다.
그 첫 방송 촬영이다 보니 제가 많이 떨었던 것 같아요. 긴장도 많이 하고 고기를 많이 못 잡은 건 제 실력이라고 생각을 하고 앞으로 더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가 낚시를 좀 많이 하는 편이에요. 많은 사람들이 홍천에 와서 그냥 아기자기하게 즐겼으면 좋겠어요. 고기 안 나온다고 해서 막 짜증 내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냥 홍천의 낚시 자체를 즐겨주세요. 캠핑도 하시고 낚시도 하시고 많은 즐길 거리가 많잖아요. 방송으로서 홍천을 많이 보여드리고 싶어요. 홍천을 많이 알려주고 싶고 낚시가 어렵지 않다는 걸 보여주고 싶은데 뜻대로 될지는 해봐야 알겠죠.
과정과 결과는 같은 길일 수도 다른 길일 수도 있습니다. 그에게 분명한 건 이번 결과가 다음 출조에 또 다른 원동력이 된다는 사실이죠.
아, 낚시는 재밌는데 방송하는 거 어렵네요. <laughs> 확실히 예민하긴 예민한가 봐요. 바닥에서 쫓아오는데요. 홍천은 수달도 많아요. 싹 나타나면 이제 장난삼아 그쪽으로 계속 던졌거든요. 그랬더니 한 가까이 와서 쑥 올라오더니 날 딱 보더니 이렇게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야, 수달 성깔 있네. 죄송한데 이쪽 좀 쳐봐도 될까요? 아, 예, 감사합니다. 한 마리가 나오면 사이즈가 클 것 같아요. 저는 비록 못 잡았지만 생각이 안 나요. 이거 어디 적어놓고 말을 해야 되는데 첫 방송이다 보니 많이 부족한 모습을 많이 보여드린 것 같아요. 앞으로는 발전되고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
오늘의 게임은 여기까지입니다.